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 어느새 또 오후 시간이 다가왔어요. 또 오후 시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은 좋네요. 좀 싸늘한 바람이 좀 불어도 음, 그래도 따뜻한 음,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 즐겁고 행복한 오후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커피 한잔 마시고 한번 또 달려볼게요. 어, 반도체 쌤이니까, 어, 반도체 오빠니까 반도체 이야기를 많이 하죠. 반도체. 어, 제가 작년부터도 계속 반도체 관련된 얘기를 했어요. 뭐 삼성 하면 반도체니까 반도체 하면 또 삼성이고 삼성 하면 반도체고, 어, 반도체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음, 시간 있을 때 반도체를 모아야 한다. 제가 그렇게 늘 주구장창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눈치 빠른 분들은 빨리 반도체를 모았을 거예요. 반도체 관련 섹터, 종목, 이티에프 모았을 겁니다. 어, 반도체는 우리 삶의 거의 필수품이야. 음, 필수품이고 쌀이야, 쌀. 주식입니다, 거의. 음, 우리나라 반도체 아니면은 지금의 수준까지 올라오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만큼 반도체가 큰 역할을 했어요. 그 대표적인 기업이 삼성전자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하지만 요즘 삼성전자 참 힘들다고 해요. 어, 잃어버린 십 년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하는데, 그래도 이 반도체로 우리가 승부수를 띄워야 돼. 반도체 아니면 안 됩니다. 하여튼 올해 보니까 전 세계 증시 반도체 대장주로 어, 등극한 엔비디아가 반도체 랠리를 현재 주도하고 있어요. 어, 국내 반도체 장비주에도 현재 눈길이 쏠리더라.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다만 장비주 가운데 인공지능을 구동하는 핵심 메모리 반도체 에이치비엠 양산과 관련한 기업들로 어, 옥석 가리기가 필요하다는 그런 분석도 있다라는 거죠. 어, 금투업계에 따르면 그 국내 증시에서 가장 눈에 띄는 장비주가 단연 한미 반도체래요. 한미 반도체인데, 이 한미 반도체는 에이아이 반도체 탑재하는 그 에이치비엠용 어, 티씨 본더 제품군 개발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한미 반도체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관심도 많습니다. 어, 역으로 보면 또 한미 반도체를 엄청 까는 사람들도 많더라고. <laughs> 그런데 뭐 까고 안 까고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만큼 이슈화 되고 주목을 받으면은, 어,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어, 티씨 본더는 열 압착 방식으로 이 가공이 끝난 칩을 회로기판에 부착을 합니다. 음? 부착하는 방식으로, 어, 티씨 본딩은 음, 수직으로 쌓은 디램 칩을 열 압착을 통해서 웨이퍼에 붙이는 방식의 일종의 작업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최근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나 에이치비엠 쓰리의 반도체 칩의 어, 수직 적층 어, stacking이라고 하는데 이 생산성과 정밀도 향상 패키징에 활용이 된다고 하네요. 어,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어, 티씨 본더 천팔백칠십이억 정도 규모의 음, 납품을 수주를 했다고 하네요. 어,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엔비디아로 연결되는 일종의 에이치비엠 value chain을 구축을 한 겁니다. 어, 이 때문에 그런지 지난해 삼월에 만 사천 원대였던 주가가 이달 십만 원 선을 터치했어요. 도대체 이게 일곱 배나 올랐다 보니까 일곱 배. 엄청나죠? 음? 일곱 배나 올랐다. 이 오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쓰리의 생산 경쟁이 이제 본격화되다 보니 해당 검사 장비랑 그 신뢰성 평가 등에 대한 수요가 어, 늘었다는 거죠. 이에 따라서 테스트 장비 업체인 테크윙과 와이아이케이 등과 그 검사 계측 장비 업체죠. 오스, 그 오로스 테크놀로지, 어, 인텍 플러스 등이 이제 관련 기업이라고 합니다. 어, 테크윙의 주가 성장세는 아주 가파라요. 어, 지난해 삼월 오천 원대였던 주가가 어, 이달 십오일에 삼만 원을 넘어가지고 벌써 사백사십 퍼센트나 어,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오십이 주 신고가도 이제 경신을 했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 어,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이달 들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를 했어요. 오십이 주 일 년 동안 주가가 구십삼 퍼센트나 올랐다 합니다. 이렇게 테크윙은 반도체 handler 어, 업체라고 하죠. 어, 주력 제품인 그 메모리 테스트, 어, 메모, 메모리 테스트의 그 handler가 이 테스트 공정에서 칩의 이송과 분류, 그리고 테스트 온도 환경 그 조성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어, 현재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 인텔 등의 장비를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그 회로 패턴 형상과 형성과 그 적층 과정에서 수직의 정렬도를 측정하는 어, 일종의 오버레이 계측 장비를 최초로 국산화한 회사라고 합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 하여튼 하이닉스 의존도가 높았지만은 지난해 말부터 삼성전자에도 어, 전 공정용 오버레이 장비 두 대를 이제 공급을 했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 에이치비엠 <laughs> 생산에서 어, 중요한 그 화두는 뭐냐? 수율이다. 수율. 이 수율 향상을 위해서 뭐 테스트나 어, 검사, 어, 계측, 세정, 그 annealing 장비 수요는 지속적으로 이제 증가할 거라고 합니다. 증가할 거다. 한편 이들 에이아이 반도체 장비 관련 종목을 모아서 이 구성한 이티에프, 이티에프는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 코덱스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장비, 타이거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공정, 에이스 에이아이 반도체 포커스, 솔의 그 에이아이 반도체 소부장, 이게 일제히 상장이 됐어요. 워낙 뜨기 시작하니까 어, 이때다 싶어서 현재 보니까 그 이티에프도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코덱스 거, 타이거, 에이스, 솔 다 있네요. 아까 에이아이 반도체가 다 들어갑니다. 이름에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장비, 뭐 핵심 공정, 포커스, 소부장. 어, 지난해 십일월에 어, 동시 상장한 타이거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공정은 어, 이달 순자산이 벌써 이천팔백억 돌파했고, 어, 코덱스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장비는 어, 천팔백 원을, 천팔백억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어, 좀 핵심 장비, 핵심 공정 이런 쪽에 좀 많이 투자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랠리는, 어, 당분간 계속 이어질 겁니다. 어, 조정을 조금 받더라도 갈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장비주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유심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뭐 살펴보라고 해서 투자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아, 이런 좀 기업이 있고 이런 또 기업이 무슨 일을 하는 건지를 한번 알아보라는 겁니다. 어, 주가가 뭐 일곱 배, 여덟 배, 열 배씩 올랐잖아요. 어, 올랐는데 이 오른 거를 보고 참 투자하기가 그래요. 음? 좀 그렇지 않습니까? 괜히 부담스럽고, 어, 위험하기도 하다는 거죠. 음, 잘못했다가는 그대로 물릴 수도 있고, 뭐 잘하면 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 그게 뭐 세상 뜻대로 잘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 멀리 보고 멀리 보고 투자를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가깝게 너무 근시안적으로 보면은 투자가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어, 하여튼 여러분 투자하는데 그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면서, 어, 기업 선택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